새벽 공기가 차가웠다. 매일처럼 6시 30분, 박정호는 낡은 가방을 메고 집을 나섰다. 출근길 버스에 오르자 익숙한 흔들림과 함께 창밖 풍경이 스쳐갔다. 사람들은 휴대폰을 바라보며 바쁘게 움직였고 정호는 그들 속에서 조용히 자신의 마지막 출근을 곱씹었다. 40년을 다닌 회사, 수없이 다른 사원증과 커피 얼룩이 남은 명함철이 그의 세월이었다. 회사 정문 앞에서 잠시 멈춰섰다. 이 길도 오늘이 마지막이구나. 그는 그 생각을 마음속으로 삼켰다. 사무실 문을 열자 평소와 다름없는 소음이 흘러나왔다. 후배들은 보고서를 출력하고 누군가는 회의 준비를 하며 웃고 있었다. 그의 자리는 여전히 한켠에 있었다. 그러나 오늘만큼은 아무도 그 자리를 향해 눈길을 주지 않았다. 책상 위에는 정년퇴직 축하드립니다라고 적힌 메모 한 장이 붙어 있었다. 이름이 틀린 정성 없는 글씨였다. 점심시간 정호는 혼자 구내식당 구석자리에 앉았다. 앞접시에는 식은 김치찌개와 밥 한 숟가락, 그리고 미지근한 국물 한 모금뿐이었다. 창밖에는 봄비가 내렸다. 회의실 쪽에서는 다음 팀장의 인사소리가 들렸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라는 말에 누군가 웃었다. 정호는 젓가락을 내려놓았다. 그동안 자신이 이 회사를 위해 흘린 시간들이 허공으로 사라지는 듯했다. 오후엔 사무실 뒷정리를 했다. 서랍 속 낡은 펜과 오래된 사진, 그리고 퇴직금 통장이 담긴 봉투 하나를 챙겼다. 사원증을 반납할 때 인사팀 직원은 고개도 들지 않은 채 서류에 도장을 찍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기계적인 말이 공기처럼 흘러나왔다. 회사 출입문 앞에서 그는 잠시 뒤돌아보았다. 수많은 날의 출근과 퇴근이 스쳐 지나갔다. 그 문을 나서는 순간 그의 인생 절반이 닫히는 듯했다. 밖에는 봄비가 여전히 내리고 있었다. 우산도 없이 그 비를 맞으며 박정호는 천천히 발걸음을 옮겼다. 오늘 그의 40년이 그렇게 끝나고 있었다. 퇴직식이 끝난 날 박정호는 무거운 상자 하나를 들고 버스에 올랐다. 상자 안에는 40년 동안 그와 함께한 사무용품들이 가지런히 들어 있었다. 다른 펜, 명함, 철, 시계 하나, 그리고 아내와 아들의 오래된 사진. 버스 창밖으로 회사 건물이 멀어질수록 마음 한켠이 서늘해졌다.
그는 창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바라봤다. 어쩐지 낯설었다. 더는 회사 사람이 아닌 얼굴이었다. 집에 도착하니 현관문이 닫힌 채였다. 초인종을 눌러도 아무 대답이 없었다. 열쇠로 문을 열자 TV 소리가 먼저 반겼다. 거실에는 아들 박준호의 아이가 장난감을 흩뿌리고 있었고 며느리는 스마트폰을 보며 아이를 달래고 있었다. 아내 김영숙은 주방에서 전기요금 고지서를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다. 정호의 발소리에 아무도 고개를 들지 않았다. 그는 작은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건넸지만 반응은 없었다. 퇴직 소식은 이미 알고 있었지만 가족에게는 그저 일상의 한 부분일 뿐이었다. 식탁 위에는 냉장고에서 꺼낸 반찬들이 아무렇게나 놓여 있었다. 퇴직금 봉투가 옆에 덩그러니 놓였지만 누구도 신경 쓰지 않았다. 그는 자리에 앉아 조용히 밥을 먹었다. 숟가락질 소리만 공기를 가르고 대화는 없었다. 저녁이 되어 TV에서는 인기 예능이 흘러나왔다. 아내는 아무 말 없이 설거지를 했고 며느리는 아이를 재우기 위해 방으로 들어갔다. 박준호는 스마트폰으로 주식 그래프를 보고 있었다. 정호는 무심히 그 화면을 바라보다 조용히 방으로 향했다. 그의 방은 창문 하나 없는 작은 공간이었다. 책상 위에는 시계, 오래된 서류 봉투, 그리고 결혼 사진이 있었다. 그는 옷을 갈아입고 의자에 앉아 천천히 숨을 내쉬었다. 한동안 가족을 위해, 회사를 위해 달려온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쳤다. 퇴직금으로 노후를 준비하고 손주에게 장난감을 사주려 했던 계획들이 허물처럼 흩어졌다. 밖에서는 봄비가 여전히 내리고 있었다. TV의 웃음소리가 벽을 넘어 희미하게 들려왔다. 그는 가만히 가슴 주머니에서 명함 하나를 꺼냈다. 박정호 기술지원팀. 그 이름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았다. 명함 끝자락을 바라보다 그는 천천히 손에 힘을 풀었다. 하얀 종이는 바닥에 떨어져 천천히 책상 밑으로 미끄러져 들어갔다. 그는 천장을 바라보며 낮게 속삭였다. 이제 정말 끝인가. 밖에서는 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정호는 그 소리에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입꼬리는 오르지 않았다. 그저 낡은 시계 초침만이 멈추지 않고 시간을 쪼개고 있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긴 하루가 그렇게 저물고 있었다. 이른 아침 박정호는 잠에서 깨어 휴대폰을 들었다. 평소처럼 은행 앱을 열어 잔액을 확인하려던 단순한 습관이었다. 그러나 화면 속 숫자는 그를 멈춰 세웠다. 0원. 한순간 숨이 멎었다. 화면을 다시 새로 고침했지만 결과는 같았다. 그는 이불을 젖히고 벌떡 일어났다. 통장 잔고를 다시 확인하고 거래 내역을 뒤졌다. 며칠 전 퇴직금이 입금된 것을 분명히 봤다. 그런데 그 모든 금액이 사라져 있었다. 손끝이 떨렸다. 거실로 나가니 아들 준호가 식탁 앞에 앉아 있었다. 정호는 그를 향해 조용히 통장 내역을 보여주었다. 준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는 한참 말을 더듬다가 입을 열었다. 아버지, 그 돈 잠깐만 제 계좌로 옮겨놨었어요. 순간 공기가 멈췄다. 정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아내 김영숙이 주방에서 뛰어나왔다. 뭐라고 했니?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다. 준호는 눈을 피하며 말을 이었다. 투자하려던 게 있었는데 생각보다 손실이 커졌어요. 정호의 손에서 휴대폰이 떨어졌다. 바닥에 부딪히는 소리와 함께 공기가 차갑게 얼었다. 아내는 준호를 향해 울분을 터뜨렸고 아이가 놀라 울음을 터뜨렸다. 정호는 천천히 주저앉았다. 눈앞이 흐릿했다. 그는 말을 하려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대신 한숨이 터져 나왔다. 40년 동안 쌓아온 인생의 결과가 한순간에 사라졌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머릿속에 퇴직금, 노후, 가족이라는 단어들이 뒤엉켰다. 그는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그날 저녁 식탁은 침묵으로 가득했다. 아내는 국을 데우다 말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나 잠깐 친정 다녀올게. 그녀는 눈도 마주치지 않고 가방을 들었다. 문이 닫히는 소리 뒤로 정호의 어깨가 천천히 내려앉았다. 식탁 위에는 미지근한 밥그릇 하나가 남아 있었다. 정호는 천천히 숟가락을 들어 밥을 한 입 떴다. 하지만 맛이 느껴지지 않았다. 그는 손끝으로 휴대폰을 밀어두고 고개를 숙였다. 방 안엔 아이의 울음이 멎고 TV 소리도 꺼져 있었다. 세상은 고요했지만 그의 마음속은 텅 비어 있었다. 밤이 깊어가자 그는 방 안에서 퇴직금 내역서를 꺼냈다. 종이 위에는 붉은 글씨로 출금 완료가 찍혀 있었다. 그 아래엔 아들의 이름이 있었다. 그는 종이를 천천히 접어 상자 안에 넣었다.
그리고 불을 끄며 중얼거렸다. 그래, 이제 정말 아무것도 없구나. 며칠 뒤 이삿짐 트럭이 아파트 앞에 멈췄다. 박정호는 창가에 서서 멍하니 그 장면을 바라봤다. 짐꾼들이 낡은 가구를 들고 나왔고 그 속엔 그의 물건도 섞여 있었다. 그는 한참을 서 있다가 조용히 밖으로 내려갔다. 트럭 옆에는 아들 준호의 아내가 서 있었다. 아버님, 저희는 잠시 이사 좀 해야 해서요. 그녀의 말투는 최대한 조심스러웠지만 그 속엔 선이 그어진 듯한 거리감이 느껴졌다. 박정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짐트럭이 출발하고 공터에 남겨진 건 낡은 상자 하나뿐이었다. 그 속엔 그의 옷, 사진, 퇴직서 사본이 들어 있었다. 그날 오후 그는 작은 가방 하나를 메고 집을 나왔다. 향하던 길은 회사 근처였다. 오래된 상가 골목의 3층 원룸, 월세가 저렴하다는 부동산의 말에 더는 묻지 않았다. 좁은 방 안에는 침대 하나, 전등 하나, 그리고 누렇게 바랜 벽지뿐이었다. 창문을 열면 먼지 냄새와 매연이 섞인 바람이 들어왔다. 밤이 되자 라디오를 켜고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이제 다시 시작이네. 하지만 그 말엔 의지도 희망도 없었다. 냉장고엔 물 한 병과 편의점 도시락 하나가 있었다. 그는 젓가락을 들다 말고 창밖을 바라봤다. 길 건너편엔 퇴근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였다. 정장을 입은 남자들, 서류 가방을 든 젊은 직원들, 그리고 자신이 한때 앉아있던 자리로 향하는 후배의 모습. 그는 불빛이 켜진 회사 건물을 멀리서 바라봤다. 그 속엔 여전히 자신이 만들었던 도면들이 남아있을 터였다. 그 모든 시간은 이제 남의 것이 되어 있었다. 며칠 뒤 그는 공원 벤치에서 신문을 펼쳤다. 신기술 특허권 소송 진행 중이라는 기사 제목이 눈에 들어왔다. 내용을 읽는 순간 가슴이 멎었다. 사진 속에는 자신이 20년 전 설계했던 엔진의 일부가 보였다. 그는 손가락으로 그 선을 따라가며 중얼거렸다. 저건 내가 그린 도면인데. 라디오에서는 누군가의 인터뷰가 흘러나왔다. 이번 기술은 회사의 젊은 개발팀이 새롭게 완성한 것입니다. 정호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그 이름들 속에 자신의 흔적은 없었다. 그는 신문을 접어 무릎 위에 올려두고 오래도록 움직이지 않았다.
밤이 깊어지자 원룸 안의 불빛이 하나둘 꺼졌다. 그는 침대에 앉아 사진 한 장을 꺼냈다. 젊은 시절 동료들과 함께 웃던 사진이었다. 사진 속에 그는 누구보다 자랑스러워 보였다. 하지만 지금 그 웃음은 너무 먼 이야기 같았다. 창문 밖으로 바람이 불었다. 간판 불빛이 희미하게 흔들리고 도시의 소음이 점점 멀어졌다. 박정호는 라디오 볼륨을 줄였다. 그의 손끝이 약하게 떨렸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눈을 감았다. 도시의 불빛은 그를 비추지 않았다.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한 박정호는 새벽녘에 상자를 꺼냈다. 낡은 종이 냄새가 방 안을 채웠다. 상자 속에는 오래된 설계도와 사진, 회의록 사본이 뒤섞여 있었다. 그는 손끝으로 한 장 한 장 넘겼다. 도면 가장자리에 흐릿하게 남은 자신의 서명. 6-5. 20년 전 그는 엔진 설계의 핵심 구조를 고안해냈었다. 그 시절 회사는 인력 감축과 구조조정의 소용돌이 속에 있었고 그의 이름은 서류 어디에도 남지 않았다. 기술은 회사의 이름으로만 등록되었고 그의 공로는 아무 기록에도 없었다. 하지만 그날 본 신문 사진 속 도면은 분명히 그가 만든 것이었다. 정호의 심장은 천천히 고동쳤다. 그는 결심한 듯 전화기를 들었다. 번호를 입력하기 전 잠시 망설였지만 곧 버튼을 눌렀다. 뚜 마이너스 뚜 마이너스 뚜 마이너스 신호음이 세 번 울리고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선배님, 정말 오랜만입니다. 그는 회사 후배 한상우였다. 다음 날 두 사람은 오래된 카페에서 마주 앉았다. 정호는 조용히 도면을 꺼내 보였다. 상우의 눈이 크게 뜨였다. 그는 곧 가방에서 최근 회사에서 사용 중인 기술 문서를 꺼내 펼쳤다. 두 도면은 완벽히 일치했다. 상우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선배님, 이건 선배님이 만든 게 맞아요. 저도 그걸 알아봤습니다. 정호의 손끝이 떨렸다. 그는 아무 말 없이 도면을 바라봤다. 종이 위에 잉크 자국이 세월을 견뎌낸 상처처럼 빛나고 있었다. 상우는 설명을 이어갔다. 최근 회사가 이 기술을 다시 특허 심사에 넣었는데요. 자료 검토 중 선배님의 원본 서명이 발견됐습니다.
이제 정식으로 이름을 복원하려 합니다. 선배님 이름이 다시 올라갈 거예요. 그 말에 정호는 고개를 들었다. 눈가가 붉게 젖어들었다. 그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커피잔 위로 김이 피어올랐다. 창밖에는 봄비가 그치고 햇살이 비쳤다. 그는 잔을 들어 조용히 입을 축였다. 그래, 아직 끝난 게 아니었구나. 상우는 자리에서 일어나 깊게 인사했다. 정호는 손을 들어 그를 말렸다. 나 같은 사람 이름 올려봤자 누가 기억하겠니? 그는 그렇게 말하면서도 입가에 미세한 웃음을 띄었다. 그 웃음은 오랜 세월 끝에 비로소 자신을 인정받은 사람의 미소였다. 상우는 도면을 조심스레 봉투에 넣으며 약속했다. 제가 회사에 꼭 전달하겠습니다. 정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카페 문을 나서는 그의 발걸음이 오래간만에 가벼웠다. 봄바람이 얼굴을 스쳤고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희미하지만 확실히 어깨 위의 짐이 조금은 내려간 듯했다. 일주일 후 회사 로비 한가운데 새 상패가 걸렸다. 기술 혁신 공로자 박정호. 반짝이는 금속판에 새겨진 이름은 마치 오랜 세월의 침묵을 깨뜨리는 듯했다. 그동안 무수한 이름이 스쳐갔던 그 자리에서 처음으로 그의 노력이 정당한 자리를 찾았다. 사내 게시판에는 관련 기사와 함께 사진이 올라왔다. 잊힌 기술자의 복권, 20년 만에 명예회복. 직원들은 커피를 마시며 그 이야기를 주제로 대화를 나눴다. 그분 조용히 일만 하시던 분이라잖아. 누군가는 진짜 엔지니어는 저런 사람이었지. 라며 고개를 끄덕였다. 한상우는 프린트한 기사와 상패 사진을 들고 원룸을 찾아갔다. 문을 두드리자 잠시 후 안쪽에서 느릿한 발소리가 들렸다. 문이 열리자 마른 얼굴의 박정호가 서 있었다. 상우냐, 왔구나. 그는 미소를 지었지만 그 웃음에는 피로와 평온이 함께 깃들어 있었다. 상우는 상패 사진을 내밀었다. 선배님 이름, 이제 회사 로비에 걸렸습니다. 정호는 사진을 바라보다 천천히 손끝으로 글자를 어루만졌다. 빛에 반사된 금속 표면이 그의 눈에 비쳤다. 그는 조용히 한마디 내뱉었다. 이제야 끝났네. 방 안엔 따뜻한 햇살이 들어왔다. 라디오에서는 조용한 클래식 선율이 흘러나왔다. 그는 의자에 앉아 상패 사진을 가슴에 품었다. 오랜 세월 동안 들리지 않던 음악이 귓가에 스며들었다. 마치 세상이 그를 위해 잠시 멈춘 듯했다.
한상우는 조용히 방을 둘러봤다. 작은 방 한켠엔 낡은 책상, 도면이 담긴 상자, 그리고 가족사진 한 장이 있었다. 사진 속의 정호는 환하게 웃고 있었다. 그 웃음은 오늘의 그와 너무 닮아 있었다. 상우는 고개를 숙였다. 선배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호는 말없이 미소 지었다. 햇빛이 그의 얼굴을 부드럽게 비췄다. 라디오 진행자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오늘의 한마디, 당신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이 울려 퍼지는 순간 그의 눈가가 젖어들었다. 그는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었다. 긴 세월 동안 쌓인 억눌림이 한순간에 풀리는 듯했다. 그의 눈에는 더 이상 슬픔이 없었다. 오직 조용한 평화만이 자리했다. 그는 상패 사진을 책상 위에 올려두고 라디오의 볼륨을 조금 높였다. 음악이 방안을 가득 채웠다. 햇살이 흩어지고 커튼이 부드럽게 흔들렸다. 그의 얼굴에는 잔잔한 미소가 남아 있었다. 40년의 세월 끝에 세상은 비로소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다. 그 순간 박정호는 자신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느꼈다. 며칠 뒤 박준호는 회사 근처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다 우연히 뉴스를 보았다. 잊힌 기술자, 20년 만에 이름을 되찾다. 화면에는 아버지의 사진이 떠올랐다. 회사 로비에 걸린 상패와 함께 기술 혁신 공로자 박정호라는 문구가 자막으로 흘렀다. 준호의 손이 멈췄다. 컵 안의 커피가 미묘하게 흔들렸다. 그는 휴대폰으로 기사를 검색했다. 수십 개의 댓글 중에는 진짜 어른이다, 묵묵한 장인의 길이라는 말이 빼곡히 달려 있었다. 그의 가슴이 서서히 조여왔다. 몇 달 전 자신이 저질렀던 실수가 떠올랐다. 퇴직금, 그리고 그날의 싸늘한 눈빛. 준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밖으로 나가 택시를 잡아탔다. 그의 머릿속엔 한 가지 생각뿐이었다. 아버지께 가야 한다. 주소를 검색하자 화면에는 작은 원룸의 위치가 표시됐다. 늦은 밤 골목길에 도착한 준호는 한참을 서성였다. 문 앞에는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다. 그는 손을 들어 초인종을 누르려다 멈췄다. 그 순간 안에서 라디오 소리가 들렸다. 부드러운 클래식 선율, 그리고 낮은 남성의 목소리. 조심스레 문을 열자 방 안은 고요했다. 탁자 위에는 상패 사진과 도면, 그리고 편지 한 장이 놓여 있었다.
편지 봉투에는 단 세 글자가 적혀 있었다. 준호에게. 그는 떨리는 손으로 종이를 펼쳤다. 아들아, 사람의 가치는 돈으로 남지 않는다. 누군가는 기억하지 못하겠지만 일은 사람의 손끝에 남는다. 나는 너를 원망하지 않는다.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글씨는 삐뚤고 희미했지만 그 속엔 부드러운 온기가 있었다. 준호는 눈을 감았다. 눈물이 한 줄기 흘러내렸다. 그는 방안을 천천히 둘러봤다. 책상 위에는 낡은 설계도와 펜, 그리고 가족사진이 놓여 있었다. 그 사진 속엔 어린 시절 자신을 안고 웃고 있는 아버지의 모습이 있었다. 그는 의자에 앉아 사진을 오래 바라봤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목소리는 작았지만 방 안은 그 한마디로 가득 찼다. 밖에서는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다. 창문 틈으로 들어온 빛이 편지 위를 부드럽게 감쌌다. 준호는 손끝으로 상패 사진을 어루만졌다. 차가운 금속 표면이 이상하게 따뜻하게 느껴졌다. 그는 천천히 숨을 들이쉬며 말했다. 이제야 알겠어요, 아버지. 그의 눈가에 맺힌 눈물이 빛에 반사되어 반짝였다. 그는 방을 나서며 마지막으로 불을 껐다. 라디오의 클래식 음악이 끝나고 정적이 흘렀다. 문을 닫는 순간 골목길에는 새벽 햇살이 스며들었다. 그는 조용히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아버지가 남긴 것은 돈이 아니라 한 남자의 인생 그 자체였다. 봄 햇살이 창문을 비추며 방안을 따스하게 감쌌다. 작은 원룸의 공기는 고요했고 커튼 사이로 부드러운 바람이 스며들었다. 탁자 위에는 흰 국화 한 송이와 액자 하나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사진 속의 박정호는 회사 정문 앞에서 환하게 웃고 있었다. 그의 웃음은 마치 오랜 세월을 건너온 평온 그 자체였다. 방 한쪽에는 상패가 놓여 있었다. 기술 혁신 공로자 박정호. 빛이 비칠 때마다 금속 표면이 반짝였다. 그 이름은 더 이상 낯설지 않았다. 이제 세상은 그를 잊지 않았다. 잠시 후 문이 열리며 한상우와 준호가 조용히 들어왔다. 둘은 아무 말 없이 방 안을 둘러보았다. 한상우는 상패를 손에 들고 미세하게 웃었다. 선배님, 회사에서 매년 박정호 기술상을 제정했어요. 그의 목소리는 낮고 진심으로 따뜻했다. 준호는 조용히 사진 앞에 국화를 내려놓았다. 손끝이 떨렸지만 표정은 담담했다. 아버지 약속대로 다시 시작할게요.
그는 속삭이듯 말했다. 한상우는 옆에서 고개를 끄덕였다. 라디오가 자동으로 켜지며 음악이 흘러나왔다. 박정호가 즐겨 듣던 클래식 선율이었다. 조용한 피아노 소리가 방 안을 채웠고 두 사람은 말없이 서 있었다. 바람이 커튼을 흔들며 햇빛을 부드럽게 쏟아냈다. 그 빛은 마치 누군가의 손길처럼 따뜻했다. 한상우는 책상 위의 도면을 바라보았다. 도면 한쪽에는 낡은 서명 6-5가 여전히 선명했다. 그는 천천히 그것을 접어 가방에 넣었다. 이건 후배들이 꼭 보게 하겠습니다. 그의 말에 준호는 조용히 미소 지었다. 두 사람은 문 앞에서 마지막으로 고개를 숙였다. 방 안에는 라디오 음악과 햇살만이 남았다. 창문 밖에서는 참새가 지저귀며 새로운 하루를 알렸다. 도시의 소음도 바람의 냄새도 오늘만큼은 부드러웠다. 정호의 시간은 멈췄지만 그의 이름은 여전히 살아있었다. 햇빛이 천천히 상패 위를 스쳐갔다. 그 표면 위에는 진심, 성실, 기억이라는 단어가 스며드는 듯했다. 그의 인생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단단하고 고요했다. 세상은 이제 그 고요함 속에서 한 남자의 삶을 기억했다. 그리고 그 기억은 여전히 빛나고 있었다.